반갑습니다. 주식 멘토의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진짜 대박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STI 한 종목으로 20만원 이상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자 저는 이 종목을 수익 보고 나왔지만 오늘 더 올라갈 줄 알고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는데 고점에서 크게 물려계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을 손절해야 할지 보유해야 할지 눈앞이 캄캄하신 분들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앞으로 대응 방법 정나라하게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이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10년이 넘었고 저처럼 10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 커녕 계좌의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장에 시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밴드, RSI, 일목균형표, 수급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5년간 백 테스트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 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1만명, 2만명, 10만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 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20만원 이상의 수익을 안겨준 SDI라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SDI 같은 경우에는 HBM 반도체 관련 이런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최근 많은 이슈가 있었죠. 먼저 이 기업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를 가지고 글로벌, 시장 진출을 하겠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폭등세가 나온 건데요. 디스플레이 장비에 집중된 기존 사업 구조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응용산업을 확정할 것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요. sa 같은 경우에는 2분기 매출액이 800억 이상 기록하면서 탄탄한 실적 기반의 기업이고 앞으로 반도체 hbm 시장성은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테마기 때문에 자이 종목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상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변동성 장수도 장중 10% 이상 폭등세가 나왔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캔들 패턴을 먼저 보면 제가 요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긴 은봉캔들 이후 캔들의 방향성에 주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긴 은봉캔들이 계속 하락하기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세력들이 개미 털기를 위한 핸들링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자 우선 여기 보시게 되면 이날 쭉 하락하면서 공포의 개미털 구간이 나온 건데요. 여기서 안 떨릴 개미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무서워서 다 떨릴 수밖에 없죠. 자 이게 바로 세력들의 장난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보시게 되면 쭉 하락하다가 어제 하락세를 모두 장악해주는 상승 장악형 캔들이 출연해 주었죠. 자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게 바로 이젠 더이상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 반전을 위한 시그널이 나온 건데요. 그러면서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십자형 캔들이 나오면서 물량 소화가 이루어졌고, 자 이게 바로 급등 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핸들링이고 마지막 물량 확보 패턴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횡보한 이후 점차 저점을 높이면서 오늘 멋지게 슈팅이 나온 모습이죠. 이렇게 캔들 하나 하나에 심리가 반영된 모습이고요. 자 중요한 건 여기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매도해야 할지 보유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 말씀드릴 예정이니 주목해 보시고요. 자 이런 패턴들은 개인 투자 분들이 분석하기는 참 굉장히 어려운데 그럼 과연 저는 어떻게 이 종목을 매매해서 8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했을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매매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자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빅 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 이용해서 매매했고요. 캔들 패턴 차트는 캔들 차트 패턴을 파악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권한을 활용해서 매수 후 오늘 거래량 터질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STI 목표가는 얼마일까요? 과연 47,500원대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에서 매매한 거. 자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분석에 따르면 주가가 5만원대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요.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린 목표가 5만원대까지 한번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SDI 종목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특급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7종목 매매했고요. M로는 88만원 수익, 해성DS로는 63만원 수익, 네오셈은 52만원 수익, SK하이닉스는 33만원 수익, 심텍 같은 경우에는 27만원 수익, 삼성 SDS는 25만원 수익, STI는 20만원 수익, 총 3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급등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깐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 1 0 8 1 1 9 3 5 7 0 1 0 8 1 1 9 3 5 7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 주식장이 시 굉장히 좋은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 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5년간 백테스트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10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